아, 괜찮아요.
아, 잘했다.
원래 한 번 접어주고 시작하는 거야. 네.
아, 아, 예, 아, 동의하지 말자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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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괜찮아.
휘슬 불고 하는 건데 아, 지금 좋았어.
자, 자, 아, 잠깐만요.
작전 좋았어.
찬 거 아닌가요?
아니 아니 쳤어.
찬 거 아닌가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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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, 아, 아 괜찮아요? 아, 찬 거 같은데. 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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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있어서 잠깐 쳤는데요.
아, 아, 괜찮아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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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, 인정하겠습니다.
뭐가 있어서. 네.
인정.
휘슬 불고 할게요.
아, 인정.
네.
예.
아,
어? 아, 요건 찬 건가요?
괜찮아. 괜찮아.
모르겠어요.
괜찮아.
<laughs> 괜찮아요.
괜찮아.
이 노래 괜찮아.
괜찮아요.
헤이즈 헤이즈 헤이 괜찮아요.
헤이즈! 헤이즈!
괜찮아요.
장다혜! 장다혜!
오른쪽 좋아요?
장다혜!
왼쪽 좋아요? 아, 가운데 좋아요? 알았어요. 네. 마지막 넣는다면. 아, 이거 노렸는데 아깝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.